네, 안녕하세요. 주식쟁이 이씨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얼마 전에 천 불 넘게 수익 냈었던 에이피피에스라는 주식을 예로 들어서 제가 주식할 때 차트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차트라는 게 정답이 없죠. 그 해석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의 공통된 가이드라인은 있겠지만 어, 사람마다 다 똑같은 주식의 차트를 봐도 각자 해석하고 활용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자신의 경험이 중요하고 어느 정도의 감과 또 시장의 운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에이피피에스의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어, 우선 제가 차트에서 이제 참고를 하는 것들은 어, 먼저 이 트렌드 라인을 먼저 보고요. 그래서 이 트렌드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위쪽 부분에는 이제 고점 부분들을 연결해서 쭉 이은 거고, 이 아래는 이제 저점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부분들, 그 지점을 연결해서 이 선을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 트렌드 라인은 이제 우상향하는 uptrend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에이피피 회사 역시 그 성-, 회사의 펀더멘탈과 성장성이 좋은 회사죠. 그래서 이 애초에 주식을 매수할 당시에 회사의 펀더멘탈이 좋고 성장성이 우수한 회사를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그리고 이제 확인을 하는 것은 어, 이 주식이 갖고 있는 어떤 성격을 좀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 이제 갈색 선이 십오 일 이동 평균선인데, 어, 이 주가가 이 십오 일 이동 평균선을 따라서 어떻게 가는지를 한번 먼저 확인을 해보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에 보면은 장대 음봉이 하나 나오고 이 밑꼬리가 십오 일 이동 평균선을 한번 터치했을 때 그 다음 날에는 이제 양봉이 나왔었고, 그리고 예를 들어 이런 부분에서는 십오 일선을 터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계속 이렇게 떨어졌었는데, 아마 이때는 그 시장 지수 전체가 이제 시월 달이었는데 시장 지수 전체가 하락하는 트렌드였기 때문에 예외라고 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도 쭉 올랐다가 다시 장대 음봉이 생기면서 이 두 번째 장대 음봉에서도 십오 일선을 터치하고 좀 올라가는 모습이었고, 여기서도 십오 일선을 터치해갖고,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시장에 큰 악재가 없거나 시장 전체가 이제 큰 조정을 받는 장세가 아니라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 APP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장대 음봉이 십오 일선을 터치하면 그 다음 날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상승을 보여주는 이 패턴을 볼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십오 일 금요일 장을 마감했을 때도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음봉의 밑꼬리가 십오 일선을 터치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십구 일 날 만약에 시장의 지수 자체가 큰 조정세가 아니고 상승하거나 뭐 혼합세의 그런 지수를 보여준다면 아마 십구 일에는 양봉을 그리면서 마무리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제가 확인하는 게, 어, 이런 조정들이 왔을 때 이 APPS 자체가 얼마나 빠지는지를 이제 한번 퍼센티지로 한번 나타내 보는 건데요. 예를 들면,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십 퍼센트가 빠졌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장대 음봉이 생겼을 때 한 이십 퍼센트 빠졌었고, 그리고 이제 쭉 가다가 이 부분에서도 한 이 정도까지 십 퍼센트, 이제 십사 퍼센트 정도 빠진 걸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 에이피피에스는 한번 조정이 오거나 이제 장대 음봉이 생겨서 빠지기 시작하면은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은 빠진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아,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 참고하실 거는 만약에 뭐 예를 들어 나스닥이나 이제 러셀 이천 같은 그 지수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이제 상승하는 장인데도 이제 뭐 에이피피에스가 그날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으면은 우선 그 APPS 관련해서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고, 그런 것이 아니라면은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잠깐의 조정을 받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뭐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보는 거는 이제 이 RSI를 좀 보긴 하는데, 이 RSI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주가에 후행하는 보조 지표죠. 그래서 주가보다 먼저 나타나는 그 선행 지표가 아니라 이제 주가가 다 와-, 그날 주가가 이제 마감이 되고 나서 이제 그 결과에 따라 이제 만들어지는 보조 지표인데, 칠십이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이거를 너무 많이 여기에 지금 과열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과매수 상태라고 불이 들어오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쭉 올라간 상태에서 여기서 살짝 들어왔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가는 상태에서도 여기 이제 불이 들어오고 있죠. 근데 또 이 RSI가 주가에 후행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어 뭐 예를 들어 여기 지금 불이 들어왔다고 해서 아 이거 나 팔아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게, 여기에 이미 불이 들어왔었었는데 이 불이 들어온 상태로 지금 며칠을 간 건지 모르겠는데 거의 한 계속 십 일은 주가가 또 올랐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도 그렇게 뭐 신뢰를 하는 보조 지표는 아니고요. 그냥 말 그대로 참고 정도만 하는 그런 보조 지표고요. 저는 이제 매수를 할 때 뭐 늘 그런 것은 아니지만 보통 이렇게 차트가 양봉만 쭉 올라가는 경우에는 잘 들어가지는 않고요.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이 들어봤겠지만 갭은 항상 메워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렇게 급하게 올라갔으면은, 양봉만 만들면서 급하게 올라갔으면은 반드시 이 갭은 이렇게 내려오면서 메꿔지게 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이제 여기도 쭉 올라갔지만 이렇게 내려오면서 그 갭을 어느 정도 메꾸고 있고, 여기도 쭉 올라가고 갭을 좀 메꾸고, 그리고 다 여기서 다 메꾸진 못했더라도 나중에 가서 어떻게 해서든지 다 갭을 또 이렇게 메우는 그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그래서 뭐 매수를 일단 하셨으면은 이제 매도를 언제 해야 되는지 그 매도 시점에 대한 타이밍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에이피피에스의 주가가 기본적으로 이 박스 안에서 이렇게 up and down, up and down 하면서 올라가는 프로젝션을 그려놓죠. 예를 들어 내가 매수한 가격이 뭐 오십 불이었다. 그럼 오십 불에서 잡았으면은 특별한 엄청난 악재가 있지 않는 한 이 바닥에 그려진 트렌드 라인을 깨지 않고 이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자기가 뭐 삼 일, 삼 일이나 이틀을 홀딩하기로 결정했다면 어, 어디까지 그 금액이 올라갈 수 있는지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피피에스에 굉장한 뭐 호재가 있어서 이런 급격한 뭐 양봉이 쫙쫙쫙 생기지 않는 한, 어, 이제 up and down, up and down 하면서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언제 매도 타이밍을 잡으실지는 이제 본인들이 아, 이 정도면 난, 이 정도 수익금이면 나는 만족한다라는 시점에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얼마 전에 이 매도를 한 시점이, 어, 여-, 여기 육십 불대에서 매도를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매수를 했던 시점은, 어, 한 이쯤, 이, 이쯤에서 해가지고 오십칠 불인가 그때 이제 매수를 했었었는데, 저는 그때 여기 이제 장대 음봉이 나와서, 어, 이, 이 오십칠 불쯤에 매수를 했었었는데, 어, 제 예, 그 다음날 제 예상과는 다르게 한 번 더 이제 음봉이 생기면서 가격이 오십 불까지 내려갔어서 내려갔던 상황이었고, 그래서 저는 다행히도 캐시가 있어서 이렇게 내려갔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꾸준히 평균 단가를 낮췄고, 그래서 결국에는 평균 단가는 오십사 불까지 낮춘 상태에서 저는 이제 이 프로젝션을 봤을 때 육십일 불, 이 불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그냥 좀 이렇게 맥시멈으로 가는 게 아니라 좀 안전하게 미리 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 육십 불 정도의 이제 limit sell을 걸어서 이제 수익을 봤었습니다. 아, 제가 뭐 잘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 이게 막상 <laughs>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뭔가 되게 설명하기가 어렵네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도 또 계속 이제 이 차트를 제가 어떻게 보는지, 제가 어떻게 활용하는지에서는 계속해서 나은 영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 일은 거의 없으시니까 어, 추가 매수의 타이밍을 잡으실 때 이 트렌드 라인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각 그 주식의, 어, 조금 성격, 그 특성을 좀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뭐 추가 매수를 할 때, 어, 이 주식은 보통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니까 뭐 내가 몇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은, 어, 그때는 내가 일 차로 추가 매수를 하겠다. 그리고 또는 뭐 트렌드 라인에 이 막대가 오게 되면은 그때 추가 매수를 하겠다라는 이제 각자의 기준을 좀 세우셔서 투자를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뭐 차트에 대해 제가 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긴 했는데, 어, 잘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전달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조금이라도 차트 보는 거에 대해서 이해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 제가 또 저만의 차트 보는 방법이라든가 뭐 패턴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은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